안녕, 빽디야. 오늘 또 가방 리뷰할게. 기존의 가방 리뷰들 보면 가 돼 있잖아. 다들 자료를 찾아서 그걸 그대로 읽거나 그런 느낌이잖아. 근데 나는 내가 디자이너 생활을 하면서 그냥 어떤 가방을 보고 그 가방에 대한 어떤 스토리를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내가 느꼈던 것들 있잖아. 그런 것들을 동생들한테 얘기해 주고 싶어. 어떤 가방을 봤을 때 그 가방에서 그 브랜드에서 만든 스토리가 아닌 그 가방을 보면서 내가 느꼈던 스토리들, 그런 스토리들에 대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동생들한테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미리서 뭔가 자료를 준비한다던가 이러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지금 거의 우리 가방 리뷰가 one take야. 그냥 라이브 느낌으로 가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지금 내가 항상 말하는 게 사실이 아닐 수도 있어. 그냥 항상 느낌을 말하는 거니까 그냥 뭐 혹시라도 그런 자료를 찾았을 때 내가 다른 말을 했으면 그냥 얘기해주면 고마울 것 같아. 그래서 그냥 그런 느낌, 디자이너로서의 느낌? 그래서 이게 이 가방 핸드백을 봤을 때 이게 내가 생각할 때는 이 디자이너가 어떤 느낌으로 디자인을 했고, 이게 과거에 어떤 이 가방 안에 히스토리들이 담겨져 있을 건지, 어떤 가방을 보면 그런 느낌이 오는 가방들이 있거든. 그런 가방들은 내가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스토리 같은 것들이 생각나는 가방들이 있어. 그래서 그런 가방들 내가 봤을 때, 아, 이 디자이너분은 되게 훌륭한 분이시구나. 만나본 적은 없는데, 물론 그 중에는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런 쪽으로 좀 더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그래서 오늘은 오소이 브랜드의 핸드백이야. 이거 언제 산 거지?
한 3년에서 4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3, 4년 정도쯤에부터 이 가방들이 거리에서 많이 보이기 시작했잖아. 그래서 처음 나도 이 가방을 봤을 때, 아, 디자인 정말 잘했다. 일단 예쁘다, 멋있다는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살짝 불편할 건데, 살짝 그 두 가지 생각을 했지. 그리고 거리에 짝퉁같이 품질이 안 좋은 <laughs> 비슷한 가방들이 너무 많이 보였거든. 그래서 우리들 이쪽 패션 쪽에서는 짝퉁이 많이 나오면 그 브랜드가 성공한다는 말이 있어. 그만큼 이 디자인이 좋기 때문에 짝퉁이 많이 나왔겠지. 근데 짝퉁들은 딱 보면 확실히 티가 확 났었어. 다 거의 가죽도 아니고 PU에 그리고 쉐입도 많이 망가져 있고 장식도 그렇고 좀 티가 많이 났었지.
그리고 지금 이 오소이는 이 여다지가 포인트잖아. 자, 오래돼서 삐걱삐걱 소리는 나는데, 이게 보통 이런 프레임을 지금 이렇게 쓸 생각을 했다는 게 나는 이 디자이너분을 존경하는 건데, 우리가 가방을 디자인을 할 때 가방은 결국은 무언가를 담는 거잖아. 담을 때는 여 닫아야 되잖아. 이렇게 열고 닫아야 돼요. 결국은. 물론 이런 오픈되어 있는 가방들도 있지만 shopper 같은 스타일들은 기본적으로 열고 닫고를 해야 돼. 그런 걸 fastener라고 하거든. 총칭해서 아마 한국말로 하면 여밈 정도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Fastener. Fastener의 종류가 엄청 많아. 가방이 발전함에 따라 fastener도 같이 발전했다고 생각하면 돼. 루이비통의 앞에 락 장식이라든가, 예전에는 특별한 fastener가 없어서 그래 락 장식을, 커다란 락 장식을, 걸개 장식 같은 걸 달았잖아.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디자인이 발전을 해오거든. 프레임도 그 중에 하나고, 뭐 동생들이 알다시피 뭐 도또라고 하는 것들, 그게 사실은 spring snap, ring snap들인데 그런 스냅류들, 그 다음에 벨크로, 동생들 찍찍이라고 알고 있는 거, 그것도 무슨 산에 있는 쐐기풀 이 바지에 붙어서 그걸로 착안해서 벨크로가 나왔다고 하거든. 그리고 혁명 같은 게 있지. 자석. 자석은 한 20, 30년 전에? 30년 정도 됐을 것 같은데, 미국에 있는 유대인이 개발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 Patent가 그때 미국 쪽으로 나가려면 자석 후크에 patent 그 특허가 있는 것밖에 사용을 못 했었거든. 지금은 특허가 풀려서 자석을 다 쓸 수는 있는데, 그렇게 fastener도 많이 중요하거든, 디자인을 할 때. 그러면 프레임을 동생들이 생각할 때 프레임 생각해봐. 뭔가 각지고 오래되고 딱딱하고 뭐 그런 느낌이잖아, 프레임 자체가. 근데 이 친구는, 오소이는 그 프레임을 깨트린 거지. 뭔가 각진 게 아니고 날카롭고 샤프한 느낌이었는데 그걸 둥글둥글하게 그 가죽으로 또 쌌는데, 원래 프레임을 가죽으로 싸는 경우는 많아. 근데 이 친구는 가죽을 아예 프레임도 두껍게 하고 둥글둥글하게 해서 가죽을 이렇게 싼 거지. 동글동글하게. 그래서 프레임에 우리가 생각하는 프레임에 대한 기본 고정관념을 깬 거지. 그래서 이 프레임 하나로 지금 쭉 디자인을 해가고 있잖아. 그래서 그 부분은 아주 내가 이렇게 존경하지. 이 친구, 이 디자이너에 대해서. 나는 프레임에서 이게 고정관념의 산물이야, 사실. 프레임 딱딱하고 뭔가 각지고 박스처럼 느껴지고 해서 그거에 대해서 많이 나도 연구를 해서 디자인을 한 게 지금 이런 나의 프레임백이지.
플루하 프레임백 봐, 완전 극단의 각짐이잖아. 표현을. 우리 프레임도 딱딱 각져 있는 거, 전혀 라운드가 없는 프레임을 사용했고, 똑같은 fastener 중에 프레임을 바라보는 관점이 나와 이 친구가 너무 달랐다는 거지. 그래서 잘했어, 이 친구는. 지금 이 컨셉으로 계속 잘 하고 있고, 근데 살짝 내가 의아했던 부분은 이 부분이었거든. 이게 처음에 벨트색으로 만들었는지 의도는 잘 모르겠어. 지금 방향이 이렇게 해서 벨트색으로 되는 방향이잖아. 이 끈 방향이 이렇게. 근데 이걸 나는 벨트색으로 메고 다니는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 다 숄더나 크로스로 매잖아. 그랬을 때 <laughs> 여기가 이렇게 꺾이잖아, 지금. 물론 이 프레임 때문에 중간에 달 수도 없었을 거고 했는데 방향을 위로 했었을 수도 있었거나 아니면 이게 뭔가 돌아가게 장식을 써서 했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왜 이렇게 했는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 이게 사실 볼 때마다 나는 이렇게 꺾이는, 가죽이 꺾이잖아, 이렇게 멜 때마다. 그게 나는 너무 내 눈에 거슬렸었거든. 이건 나중에 한번 이 디자이너분 만나면 물어보고 싶어. 그리고 장식도 여기에 맞게 다 개발을 했고, 프레임 장식이 압권이지. 나는 이게 여기 안에 자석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고 사실은 스프링의 원리야. 이게 여기 이 음량 올라오고 나오고 볼록 돼 있잖아. 이게 서로 늘어나면서 프레임이 늘어나면서 그 탄력으로, 스프링 탄력으로 여기 탁 걸리는, 이렇게. 이게 아이디어가 너무 좋았던 거지, 이분의. 물론 이제 사용을 오래 하다 보니까 지금 이게 좀 헐거워지고 그런데 그래도 참 이 그냥 평범한 옷에 이 가방 하나만 매도 많이 예뻤었잖아. 물론 이게 요즘에는 살짝 많이 안 보이더라고. 유행이 조금 지나가는 느낌이기도 한데 다시 이 프레임을 이용해서 새로운 백들 컬렉션들이 많이 나왔더라고. 뭐 잘했어. 그것도 잘한 것 같아. 그래서 이분은, 오소이 이분은 앞으로도 좀 화이팅 하시고 앞으로도 좋은 디자인을 많이 했으면 하는 나의 바람이야. 그리고 뭐 가죽은 소가죽인 것 같고, 소가죽인데 살짝 딱딱한 소가죽이야. 소가죽 본연의 느낌의 소가죽. 한국 디자이너 브랜드들 중에 그래도 내가 몇 안 되는, 최근에 감명받은 분이셔, 이분이. 그래서 많이 디자이너들이 어떤 브랜드를, 개인 브랜드를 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아. 근데 동생들도 많이 응원해줘.
최종적으로 이 오소이 가방은 적극 추천한다. 모든 면에서 가죽이나 뭐 만듦새라든가 뭐 다 좋아. 이거는 스트랩이 이렇게 방향이 다른 거는 뭐 이건 내 눈에만 거슬 테니까. 그러면 또 다음 주에 다른 가방으로 리뷰할게. 동생들 안녕.